금전적으로 굉장히 힘들었을 때 어떻게 하셨어요?
대표님 같은 경우는 이제 새벽 4시에 일어나가지고 이제 물류공장 상하차를 뛰고 출근을 하셨고요. 저는 이제 공공근로를 신청을 해서 반년 이상은 그렇게 이제 생활비를 충당하면서 버텼던 것 같습니다.
처음 택배 발송했던 기억나세요?
네, 기억납니다. 5분이셨거든요. 이름을 다 기억합니다.
매출이 얼마나 정도 되셨어요?
학교 당시에 저희가 매출이 600만 원밖에 안 됐었습니다. 지금은 베트남 수출건까지 포함하면은 저희가 1억 3천 정도, 2주일 동안 이제 1+1으로 전 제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운진의 허진호라고 합니다.
대표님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운진이라는 회사명으로 이아라는 브랜드를 런칭해서 진행 중에 있는데, 이아는 이제 슈퍼푸드를 원물을 바탕으로 건강기능식품이나 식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대표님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올해 이제 만으로 30살입니다.
청창사 신청하셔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저희가 이제 청년 창업사관학교 입교하면서 제품 이렇게 라인업을 두 개로 늘렸고요. 수출할 수 있는 계기가 청년 창업사관학교를 통해서 수출을 뚫어냈었거든요.
자본금 얼마나 들으셨어요?
예창패나 이런 거 하지 않고 자기 자본 2천만 원으로 이제 시작하였습니다. 예전부터 오래된 꿈이 창업가였거든요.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창업을 꿈꾸다 보니까 자생력을 되게 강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가 누구의 도움을 받지 않고 이제 내 스스로 창업을 해보자 라는 생각에 1년 지나 청년 창업사관학교에 지원을 했습니다.
매출이 얼마나 정도 되셨어요?
학교 당시에 저희가 매출이 600만 원밖에 안 됐었습니다. 지금은 베트남 수출건까지 포함하면은 저희가 1억 3천 정도.
회사 구성은 어떻게 돼 있어요?
저랑 이제 부대표 한 명 있습니다.
역할은 어떻게 나누셨나요?
저는 이제 외부적인 행사나 이제 마케팅 이런 부분이면, 내부적으로 부대표가 행정이라든지 CS라든지 주문 배송 관리를.
회사 초반에 어려운 점 없었어요?
일단은 저희가 저희 자기 자본금으로 시작하다 보니까 바로 매출이 나지 않아가지고 좀 생계고가 정말 힘들었습니다.
고비였을 때, 금전적으로 굉장히 힘들었을 때 어떻게 하셨어요?
대표님 같은 경우는 이제 새벽 4시에 일어나가지고 이제 물류공장 상하차를 뛰고 출근을 하셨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대표님이 사무실에 와 있으면은 저는 이제 공공근로를 신청을 해서 구청에서 일을 하고 다시 사무실로 와서 일하고 하는 그런 루틴의 반복이었습니다. 반년 이상은 그렇게 이제 생활비를 충당하면서 버텼던 것 같습니다. 3년에 창업사관학교를 들어가서 이제 많은 이제 인프라랑 지원, 교육 같은 거 받으면서 좀 성장할 수 있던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처음 택배 발송했던 기억나세요?
네, 기억납니다. 저희가 이제 저희 지인이 아니라 진짜 저희 이제 모르는 고객님들이 저희 상품을 주문해 주셨을 때 5분이셨거든요. 이름을 다 기억합니다. 저희 걸 또 알아봐 주시고 주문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대표님은 어떻게 해서 만나게 되신 거예요?
각자 대학생이었을 때 이제 학생으로 이제 정부기관 대외 활동을 하다가 만나게 됐습니다.
이렇게 믿을만 하신 분이라고 생각이 드셨나 보네요.
네, 그 당시 이제 되게 사람이 좋기도 했었고 저랑 또 결이 잘 맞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창업까지 이어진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청창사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청년창업사관학교는 이제 만 20세 이상부터 만 39세 이하까지 청년 창업가들을 지원해주는 정부 지원 사업인데요. 토스, 직방 이런 대표님들이 배출하는 만큼 아기 유니콘 기업들을 만들려고 한 정부 기관입니다.
지금 어떤 작업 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 저희 자사 제품 프리미엄 스피루리나랑 모로베리 베트남 업체에 4,800만 원짜리 계약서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반응이 좋은가 봐요.
모로베리 같은 경우는 다이어트 보조식품인데 우즈베키스탄 사람들은 이제 비만자들이 많거든요. 비만이 많은데 다이어트 식품이 없다 보니까 저희가 그 우즈베키스탄 박람회에 나갔었는데 그때 이제 다이어트 식품에 열광적인 반응이 있어가지고 그 MOU를 맺게 되었습니다.
청창사 준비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요즘 이제 사업 계획서 많이 작성하고 있는 시기일 텐데 청년 창업사관학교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인적 네트워크랑 청년 창업사관학교라는 타이틀을 얻으시길 바라고 이제 스타트업으로 힘든 길 들어오셨으니까 꼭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비 창업자들 있잖아요. 그런 예비 창업자들에게 창업 선배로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청년 창업사관학교 회장하면서 많은 대표님들을 많이 만났었거든요. 혼자서 고민하는 것보다는 이제 여러 대표님들을 만나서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은 각각의 다 다른 전문가 분들이다 보니까 인사이트 넓어지고 책 한 권 읽는 느낌이 드니까 혼자 고민하시지 마시고 무조건 부딪혀보고 경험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서류 심사나 면접 심사 때 꿀팁이 있다면?
서류 심사 때 보통 이제 처음 사업계획서를 처음 쓰시는 분들은 어떻게 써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업계획서를 처음 쓸 때 내가 이런 사업을 할 거야 라고 계획을 나열하시는 사업계획서가 아니라 이제 내가 왜 이런 사업을 하는지, 내가 어떻게 해서 이런 사업을 구상하게 되었는지 이거를 잘 드러나야 되는데 보통 문제인식이나 이런 부분들에 많이 미흡하더라고요. 제가 최근에도 예비 창업 패키지 하시는 분 사업 컨설팅을 도와드렸었는데 문제인식이나 차별화 부분이 많이 약하다라는 걸 느껴가지고 포인트들을 좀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쟁률은 얼마였어요?
저희 경북청년창업사관학교 4대1 정도 됐습니다.
면접 때 떨리지 않으셨어요?
네, 면접 때 떨리긴 했는데 아이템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심사위원분들 만났을 때도 자신 있게 설명할 수 있어야지 점수를 얻을 수 있다는 것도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청년창업사관학교는 관련 분야에 대한 경험이 있으면 아주 좋고요. 그런 경험이 없더라도 이 사업 아이템에 대한 확신이나 사업 계획서에 잘 묻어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청창사를 준비하는 분들에게 선배로서 당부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청년창업사관학교의 지원금만 보고 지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지원금만 보고 지원하면은 창업사관학교의 혜택을 다 누리지 못합니다. 50명의 대표님들이 들어왔었는데 이 혜택을 누리는 분들은 소수에 있습니다. 내가 속해 있는 부분에 최선을 다하면 그 혜택을 누릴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대표님, 이른 나이에 창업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네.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결심을 하게 됐는데 이제 어렸을 때 막 부유한 환경에서 자란 게 아니라 좀 많이 어려웠었거든요. 빚쟁이가 집에 올 정도였습니다. 집에 오면은 똑똑똑 하면은 저는 이제 없는 척을 해야 되니까 혼자서 이제 이불 둘러쓰고 없는 척을 했어야 됐는데 그때 좀 마음의 가짐이 좀 많이 달랐습니다.
사춘기 때네요.
네, 맞습니다. 그때 이제 어머니가 저녁에 마치고 집에 들어오시면 삶의 무게가 무거우셨는지 뛰어내려서 죽자라는 말을 많이 하셨는데 그때 제가 어머니를 설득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머니한테 엄마 이거 내가 잘 될 건가 보다. 내가 이거 큰 사람이 될 건가 보다. 큰 사람이 안 되면 이런 경험 못 하는데 어린 나이에 하다 보니까 내가 대하 드라마 쓰는 것 같다. 엄마 조금만 버텨보자 하고 이제 설득을 했어요. 그래서 중학교 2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학업이랑 일이랑 병행을 했어요. 골프장에서 골프공 줍는 아르바이트를 시작으로 안 해본 아르바이트가 없을 정도로 계속 일을 진짜 미친 듯이 해왔던 것 같습니다.
그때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어떤 일이에요?
고등학교 선생님한테 부탁해서 이제 구미의 공장에서 일을 했습니다. 12시간 일하고 등록금이랑 원룸 구할 보증금 구해가지고 학교에 들어가고 또 생활비 벌어야 되니까 학교 다니면서 이제 롯데리아 아르바이트나 PC방 아르바이트, 바쁠 때는 뭐 쿠팡맨도 해봤었고요. 그리고 전기 화력발전소 가면은 전기를 만들 때 석탄이 떨어지거든요. 석탄 끼는 부분에 이제 물 청소도 해보고 되게 많이 해봤던 것 같습니다.
가장 힘든 아르바이트는 뭐예요?
한 번도 힘들다라고 생각을 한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위험한 현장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일을 잘했던 게 아니라 아저씨 분들이 이제 위험하니까 욕을 엄청 많이 하거든요. 욕을 해도 그 당시에 어머니랑 저희 가족이 짊어졌던 무게보다는 약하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때 힘들다라고 생각을 안 하고 이렇게 지내왔는데 돌이켜보면은 아, 이때가 좀 힘들었던 부분이다라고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상품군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장점 좀 소개시켜 주시겠어요?
네, 스피루리나 같은 경우는 이제 종합 영양제 느낌이거든요. 이제 유엔에서도 슈퍼푸드로 선정되고, 스피루리나는 이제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생물체인 해조류인데, 요게 나사에서 우주비행사들이 우주선에서 먹는 우주식품으로도 유명합니다. 타사 스피루리나 제품이랑 다르게 타사에서는 한 5알에서 6알 정도 먹는데, 저희는 이제 그거를 2알만 섭취할 수 있게끔 섭취량은 줄이고 이제 함량을 높인 제품입니다.
어디에 좋아요?
우리나라 국내 식약처에서는 피부 항산화에 인정을 받았는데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면역력 증진에 효과가 있는 제품입니다.
이건 어떻게 하다가 개발하시게 된 거예요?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2021년도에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너무 달달한 게 땡기는 거예요. 먹을 수가 없어가지고 맨날 고구마, 닭가슴살 이런 걸 먹다 보니까 이게 입에 터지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뭐 없나 싶었는데 제로 콜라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아, 그러면 그런 분들을 위해서 다이어트 당 대체 식품을 만들어야겠다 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 제품은 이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슈퍼푸드 이아라고 검색하면 나오거든요. 거기에 이제 상품군들이 있으니까 저렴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창업업대 저희가 코드를 따로 발행을 해서 2주일 동안 이제 1+1으로 전 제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건 엄청난 혜택인데요.
네, 제가 설날이고 하니까 하나 더 이렇게 인심 넉넉하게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응이 좋으면은 재촬영하러 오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